이천이십육 년에는 저희 하우스무드와 함께 더 예쁜 집 만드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새로운 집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여기는 호반 서밋이라고 고양 스타필드 앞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삼십사 평형 아파트고요. 확장이 되어 있어서 좀 넓고 쾌적한 집이고 바로 앞에 쇼핑센터가 있다 보니까 인기가 많은 동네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첫 번째 집 한번 보실까요?
이 집의 디자인 포인트는 혹시 뭐가 있을까요?
네. 이 집의 디자인 포인트는 포근하고 따뜻하고 보송보송한 집입니다. 이 집의 특징적인 자재는 바닥이 장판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음.
근데 마루 같은 장판이거든요. 오늘 새롭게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조금 더 안 쓰던 컬러감의 주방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쁜 올리브 그린, 아보카도 색깔의 주방을 했고, 그 다음에 중문도 오늘 아마 처음 보셨을 건데 패브릭 유리 중문도 한번 소개시켜 드려보겠습니다. 예쁜 집 한번 보실까요? 저희 주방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보겠습니다. 이번에 저희 주방은 상판을 인조대리석으로 했는데요. 제가 요즘에 잘 안 쓰던 그런 특별한 상판을 썼습니다. 무늬를 보시면 테라조 무늬라고 이렇게 컬러 칩이 퐁퐁퐁 박혀있는 그런 디자인의, 어, 인조 대리석인데요. 뭔가 이 올리브 그린 색깔이랑 잘 맞아서 이 칩이 좀 살아있는 제품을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테라조 무늬의 대리석을 사용을 했고, 그리고 보시면 굉장히 예쁜 그린톤의 지금, 어, 타일 벽이 미드웨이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 벽은 이 집에 원래 있던 타일입니다. 저희가 이 집을 싹 드러냈는데 이 타일이 보-, 요즘에 제가 찾고 싶은 그런 타일 색이어서 이거 살립시다 하고 이 타일을 살렸어요. 그래서 미드웨이가 타일이 원래 있던 거를 재사용했고, 그 다음에 이 타일의 높이 때문에 사실 이 지금 싱크대를 보통은 이 타일 미드웨이 부분에서 딱 끊는데 살짝 뒤로 올렸어요. 그 사이즈 때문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뭔가 이렇게 좀 통일되고 예쁜 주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살릴 건 살리되 좀 아기자기하게 만들었고요. 또 하나의 포인트, 제가 상판을 소개시켜 드릴 때 또 한번, 어, 보여드리고 싶은 게 바로 이 상판입니다. 상판을 어, 이렇게 부분적으로 이용을 해서 상판 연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리 공간이 좀 더 넓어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싱크대 공간을 조금 더 넓어 보이게 이렇게 디자인할 수도 있어서 이런 것도, 어, 세라믹 상판이나 인조대리석 상판 이용하실 때 이렇게 도마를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얘는 많이 보셨지만 이렇게 돌리면 폭포수전, 이렇게 하면 일자로 나오는 물, 이렇게 폭포수전 넣고 그 다음에 깜뽀르대, 네, 싱크볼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연장 인조대리석 쭉 보시면 이쪽은 또, 어, 식세기를 넣는 공간이에요. 식세기 넣는 공간, 그 다음에 인덕션 넣는 공간. 볼륨감 있게 되게 잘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이 공간이 좀 비어 있었는데 사실 좁은 공간이긴 하지만 이쪽에서 또 가전을 사용하실 수 있게 콘센트를 매립해 드렸습니다. 바음함만 많이 보셨을 건데요. 여기는 이제 제가 주방 가구로 이번에 한샘 제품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돌려서 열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콘센트를 삽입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부에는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던, 제가 오늘 옷의 톤이랑 좀 잘 맞는데요. 그린 톤의 그런 하부장입니다. 이, 이 제품의 명칭은 아보카도 컬러라는 색깔인데 지금 한샘 유로 제품이에요. 근데 색깔이 되게 튀는 그린이 아니라 톤 다운된 예쁜 그린이어서 제가 애정하는 제품입니다. <laughs> 이번에 좀 따뜻하고 포근한 그런 느낌을 내고 싶어서 이 타일과 맞춰서 그린톤의 그런 가구를 제작을 했습니다. 이 제품의 또 특징 중에 하나가 보시면 어, 요렇게 프레임이 돌려져 있어요. 보통은 민자 도어를 많이 보셨을 건데요. 얘는 액자처럼 이렇게 프레임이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 자체가 컬러와 디자인이 독특하고, 그리고 이 제품은 속 안에, 어, 내구성이 강한 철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문짝의 뒤틀림이나 이렇게 휘어짐이나 또는 막 조시가 잘 안 맞고 이런 것들이 이제 사용하다 보면은 많이 발생을 하는데, 얘는 일반 페트 제품보다는 내구성이 훨씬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하프 가벽이 있는데요. 어? 이 집에 원래 이게 있었을까? 이번에 저희가 이 목공으로 디자인을 했습니다. 사실은 이 가벽이 이만큼 길게 좀 답답한 가격, 가벽이었는데요. 그 가벽을 철거를 하고 이렇게 하프로 반만 저희가 미니 하프 가벽을 만들었는데요. 이 가벽을 만든 이유는 싱크대를 기역자로 늘리면서 이 싱크대의 공간이 노출되지 않도록 예쁜 가벽을 세운 거예요. 근데 이 디자인 자체가 이 그린이랑 우드톤의 색깔이 맞아서 좀 아기자기한 뭔가 일본 예쁜 카페 같은 분위기를 내주었는데요. 보시면 자연스럽게 원래 있던 벽과 연결감 있게 이렇게 연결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노출 부분을, 어, 같은 색깔 화이트로 하지 않고 좀 우드 색깔로 포인트를 주었어요. 그래서 뭔가 나무 느낌의 이렇게 좀 수제로 가구를 짠 것 같은 느낌의 가벽을 만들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런 느낌이 잘 살았고, 이 가벽을 짤 때도 어, 이 싱크대 높이보다는 약간 높게 짜서 뭔가 물건이 바깥으로 쏟아지거나 좀 노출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좀 세심한 마음을 써서 이렇게 가벽을 디자인했습니다. 그리고 얘랑 마주보는 이쪽 중문을 한번 봐주시면요. 제가 이번에 음, 그린톤, 올리브 그린톤을 조금 포인트 컬러로 이 집을 사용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 이 안쪽에 이 패브릭 유리가 삽입이 되어 있는데요. 이 유리의 색감도 조금 톤 다운된 색깔을 써서 보시면 약간 그린톤이 비치죠. 그래서 되게 예쁘고, 자세히 보시면 보통 투명 유리에 패브릭을 삽입을 해서 이렇게 패브릭 유리 주문을 하시는데, 저는 이번에 모루 유리에 패브릭을 삽입을 했어요. 그래서 결감이 이렇게 예쁘게 살아있고, 이 모루 유리가 보통 저희가 쓰는 건 좀 그 세로 라인이 좀 두껍거든요. 근데 얘는 아주 촘촘한 모루 유리예요. 그래서 뭔가 디자인을 해치지 않는 정도의 촘촘한 모루 유리에 패브릭 유리, 유리를 사용해서 요 중문조차 얘랑 되게 세트처럼 약간 일본 분위기에 예쁜 카페 분위기를 좀 내고 싶었는데요. 그런 게 좀 잘 살려져서 나온 것 같아요. 제가 이 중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저희의 이번에 또 하이라이트가 바닥입니다. 제가 맨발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이 바닥 분위기 너무 좋지 않나요? <laughs> 이 현관문은 저희가 필름으로 wrapping을 했는데요. 역시나 그린으로 포인트를 잘 잡았고요. 좌우에 있는 이 제품들은 다 기존의 제품들이에요. 신발장도 원래 있었던 신발장을 wrapping을 했는데요. 제가 요즘에 실버를 좋아해요. 그래서 우드랑 이 실버의 조합을 좀 좋아해서 이렇게 그대로 이 손잡이는 살렸고요. 그리고 얘랑 마주보는 이 거울. 보통 제가 원목 거울 많이 선물로 달아드리는데 이 거울도 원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리폼을 해서, 어, 이 프레임을 같은 우드톤의 필름으로 리폼을 했더니 정말 예쁜 고제 원목, 어, 전신 거울이, 어, 달려진 것처럼 그렇게 보였고요. 얘네 둘을 같이 만나게 해주는 이 바닥에 조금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얘와 얘가 기존 거지만 헌 거지만 새 것처럼 탈, 탈바꿈 될 때 이 중간 매개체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 분위기를 연결해주는 타일을 어, 튀지 않게 브라운 톤의 이런 타일을 썼고, 거기에서 좀 심심하지 않게 이 매질을 베이지색, 좀 아이보리 베이지색의 좀 밝은 톤으로 경계가 좀 확실하게 보이게 그렇게 해서 약간 이 세로 타일이 뭔가 이 분위기가 이 도어의 비율, 이 세로 타일의 비율, 그 다음에 거울의 비율이 뭔가 딱 세로 직사각형 느낌으로 잘 맞아 떨어져서 뭔가 제 나름대로는 이 공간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저희 거실의 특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천장을 보시면 이렇게 조명의 박스가 있는데요. 어, 목공 수선을 통해서 어, 단을 좀 늘리고 그 다음에 간접 조명을 넣어서 분위기를 좀 업시켰습니다. 이 천정에 그 천고가 낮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걸 활용해서 실링팬을 넣어드렸고요. 이 실링팬 보시면 화이트가 아니라 약간 크림톤이에요. 그래서 크림색 실링팬을 넣어서 이 따뜻한 분위기를 한껏 업시켰고요. 그 다음에 벽을 보시면 어, 얘는 사실 많이 보시는 타일벽 아트 월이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을 저희가 목공 수선을 통해 좀, 어, 예쁘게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에 옷을 입혀서 정말 새것같이 탄생을 했는데요. 사실 기존에 요런, 어, 가전의 제품들이 이렇게 컨트롤되는 요런 컨트롤러는 그대로 다 좀 재사용을 했어요. 벽을 깔끔하게 무문선으로 하고 그 다음에 저희 도어 얘도 재사용을 했습니다. 재사용, 원래 있던 문을 wrapping을 해서 재사용을 했고요. 저희가 잘 아는 벽 <laughs> 이 모든 벽은 다 도배로 이루어졌습니다.
음, 음,
그래서 천정과 벽의 경계를 예쁘게 퍼티를 잡아서 잘 연결되게끔 했고요. 천정 도배지와 벽 도배지를 같은 걸 사용해서 마치 도장처럼 하나로 연결되게 그렇게 만든 게 포인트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에는 사실 이 집의 알파룸 같은 공간이었어요. 기존의 고객님은 이제 창고처럼 사용을 하셨는데요. 그 문을 어, 철거를 하고 이 부분을 이렇게 게이트로 만들었습니다.
음,
좀 짧게 게이트가 만들어졌는데요. 이 윗부분은 콘크리트 벽이에요. 그래서 얘는 없앨 수 없는 벽이어서 그대로 사용을 했지만 그래도 뭔가 좀 아트적인 요소를 넣어보자 해서 아치로 만들고 이렇게 쏙 들어가는 <laughs> 공간입니다.
음, 음,
고객님께서는 여기를 아이들 놀이방 또는 남편의 서재방으로 쓰실 예정인데요. 작은 공간이지만 저희가 아늑하게 그렇게 꾸며서 조명도 이 아치에 딱 중앙에 넣어서 이 공간이 어? 뭐지? 하고 <laughs> 들어갈 수 있는 공간으로 예쁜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이쪽 벽 공간을 보시면 어, 이 게이트 위엔 조명이 하나가 들어가 있지만 이 넓은 벽은 그냥 바라봐도 되게 예쁜 벽이고요.
음,
그 다음에 이곳에 뭐 액자나 큰 그림 같은 걸 걸어놔도 너무 좋을 공간인데 이곳은 이제 너비가 넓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조명을 좀 두 개 정도 배치를 해서 한 개, 두 개 좀 이렇게 홀수로 이렇게 배치를 재미있게 하면 공간 자체가 좀 재미 요소가 있어요. 제가 이제 생각하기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 조명 배치를 하실 때 꼭 이렇게 간격을 정분할 하시지 않아도 되고 좀 귀엽게 뭉쳤다 벌렸다 이런 걸 좀 재밌게 하시면 이 자체가 좀 재미있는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넓은 공간, 그 다음에 예쁜 직사각 네모, 그 다음에 또 넓은 공간, 이렇게 이 복도 라인이 쭉 보시면 재미있게 배치가 <laughs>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치, 뭐 중문, 그 다음에 좀 폭 좁은 문, 그 다음에 넓은 공간, 그리고 방문 해서 이쪽 라인이 조금 더 이렇게 복도 라인인데 좀 아늑하고 재미있는 어, 공간의 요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만든 요 가벽도 뭔가 이 분위기를 한껏 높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실 이쪽은 지금 어제 도배를 맞춰서 좀 우글우글 거리는데요. 실크 도배의 특징은 어, 공-, 어, 도배를 하고 나면 한 삼, 사일 정도는 이렇게 쭈글쭈글합니다. 이걸 보여드릴 수 있어서 오히려 좀 좋은데요. 실크 도배 처음에 도배하시고 딱 보시고 어머! 우리 집 왜 이렇게 쭈글쭈글하지? 이거 하자났나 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실크 도배는 처음에 하고 나면 이렇게 울고 있다. <laughs> 얘네들이 일주일 안에 펴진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이쪽 복도로 쭉 가시면요. 어, 이쪽 벽 배치, 조명 배치. 이쪽 벽에는 제가 하나를 했고요. 또 이 왼쪽 벽에는 두 개를 했습니다. 이렇게, 어, 짝수, 홀수 재미있게 하나, 둘 이렇게 좀 다르게 배치를 했는데요. 이 자체가 또 되게 재미 요소가 되죠. 그리고 이쪽은 아이 방입니다. 아이 방은 제일 넓고 아늑한 방인데요. 이 아이 방의 특징은 고객님이 예쁜 딸 방이어서 조명을 사오셨어요. 그래서 조명을 이렇게 껐다가 키면 어, 요런 색깔, 또 다시 껐다가 키면 밝은 색깔, 또 다시 껐다가 키면 은은한 색깔. 그래서 색 온도가 바뀌는 그런 조명으로 하, 하셨고요. 그다음에 뒤에 보면 제가 커튼박스 간접 조명을 만들어 드렸어요. 어, 얘를 메인 조명을 끄고 얘만 켰을 때 은은하게 수면 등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 독서 등으로도 사용을 하실 수 있어서 저는 아이 방에 단독 등을 넣을 때는 꼭 이렇게 커튼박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간접 조명을 넣어드립니다. 사실 이 간접 조명이 있고 없고가 방에 굉장히 분위기를 좀 좌우하거든요. 이런 것도 포인트로, 어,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욕실의 가장 큰 특징은 벽체와 바닥의 소재가 다르다는 겁니다. 보통 타일로 바닥과 벽을 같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 집은 벽을 제가 큰 판넬을 사용을 했고 바닥은 일반적인 타일을 사용을 했어요. 어, 바닥에 방수가 필요하거나 뭐 깨짐이 있거나 레벨을 맞춰야 된다, 물매를 좀 잡아야 된다 할 때는 휴플로어가 맞지 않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조금 더 미끄러지지 않고 그 다음에 바닥에 방수가 필요할 때는 타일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대신 벽 쪽은 타일보다는 이렇게 키 큰 판넬이 요즘에 좀 건식처럼 쓰시기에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 곳도 한샘의 휴 판넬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이 집의 특징 중 하나가요. 그리고 보시면 장이에요. 욕실 장은 보통 욕실 제품으로 기성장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보통 있는 것들로 선택을 하시는데 저희가 이번에, 어, 싱크대 가구 제작하면서 욕실장을 똑같은 컬러로 맞췄습니다. 도어는 민자 도어로 맞췄고요. 이거 사실 비규격 맞춤 제작이어서 욕실장 치고는 좀 단가가 있을 수 있는데 제가 꼭 요 색깔 장을 맞추고 싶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사실 집에 어디 한 부분에 포인트를 줄 때 그 부분만 동동동 뜨면 예쁘지 않고요. 어딘가에 비슷한 색감이나 그런 컬러나 어, 아니면 디자인을 사용한다고 하면 나도 모르게 이 집의 전반적인 통일감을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주방에 쓴 컬러와 자재를 욕실에 한번 썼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예쁜, 어, 세면대. 요즘에는 이렇게 어, 요 라인이 비슷하게 떨어지는 요런 세면대 또 많이 찾으세요. 또 보시면 약간 캡슐 모양 느낌이 나는데요. 너무 크지 않은 세면대를 사용을 했고, 그 다음에 청소 도구를 매립할 수 있는, 어, 매립 욕조. 요거 옆면이 좀 매립 욕조인데요. 여기에다가 뭔가 도구를 놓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립될 수 있는 욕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요건 세심한 배려인데 고객님의 네 살짜리 따님이 계세요. 그래서 이쪽에 슬라이드 바까지 너무 높아가지고 손이 안 닿을 수 있어서 실장님 요 젠다이 높이에 맞춰서 이렇게 또 하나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물론이죠 하고 이거 달아드렸어요. 그래서, 어, 아이를 위한 조금 낮은, 어, 샤워기 위치 이런 것도 좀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 보시면, 음, 벽에 지금 간접 조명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어, 제가 불을 한번 꺼볼게요. 불 한번 끄면 이렇게 은은하게 욕조 목욕을 할 때는 은은한 조도로, 어, 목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것도 세심한 배려이죠. 네. 이곳은 안방입니다. 침실로 사용하실 안방인데요. 이, 이 방의 특징은 도배 색깔을 조금 더 어둡게 했다는 게 특징입니다. 보시면 거실 공용부랑 작은 방이랑 분위기가 다르게 조금 더 베이지 톤, 브라운 톤이 감도는 그런, 어, 벽지를 사용을 했는데요. 이 벽을 사용한 이유는 이곳이 침실이기 때문에 조도나 벽 색깔이 조금 차분한 게 조금 더 수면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제가 좀 차분한 색깔을 쓰자고 전, 음, 제안을 드렸고, 이 벽과 천정도 색깔이 똑같습니다.
보통 천정에 너무 어두운 색깔을 쓰면 집이 어두워질 수 있어서 조금 어, 기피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 몰딩 라인이 한번 잡아주고 톤을 같은 걸 썼더니 훨씬 좀 더 분위기 있는 그런, 어, 방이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안방이나 침실로 사용하시는 벽은 이렇게 조금 어두운 색을 쓰셔도 예쁘다. <laughs> 그리고 이쪽 보면은 이 붙박이장도 그대로 재사용을 해서 wrapping을 했습니다. 이곳은 문을 열면 안에 드레스룸이 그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었어요. 역시나 멀쩡해서 저희가 어, 재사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기존에 이 시스템을 조금 철거를 해서 잘 보관을 했다가 인테리어 공사가 다 끝난 후에 다시 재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저희의 이 벽과 어울리게 지금 화장대를 보시면요. 이 화장대의 상판, 이 몸통이 그대로 원래 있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좀 살려내고 싶어서 이걸 살려냈고, 이 하부 서랍장은 저희가 필름으로 wrapping을 했고요. 이 상판은 그대로 재사용을 했고, 보시면 이 벽체와 이 상판이랑 하부 wrapping이 굉장히 잘 어우러지지 않나요? 그래서 뭔가 살려낼 때 기존의 것과 새 것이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 그렇게 매칭하는 게 중요하고요. 위쪽을 보시면 저희가 조명을 너무 큰 거, 화려한 걸 쓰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런 벽체의 무늬, 이런 화장대의 무늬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얘는 좀 은은한 예쁜 조명을 저희가 달아드렸고, 조도를 위해서 추가적인 조명을 다운라이트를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 이제 예쁜 거울이 설치가 될 예정이에요. 그럼 뭔가 새롭게 <laughs> 파우더룸 공간이 탄생이 되겠죠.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은 거실과 상반되게 파티션 욕실이에요. 그래서 기존 파티션을 좀 슬림하게 짜서 파티션 욕실을 만들었는데요. 이 제품은 그냥 기성 파티션인데요. 투명한 거 쓰지 않고 브론즈 파티션이라고 해서 조금 어, 분위기 있는 그런 색감의 그런 유리 파티션을 썼습니다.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 이 공간이 지금 넓지가 않아요. 그래서 거의 한 반 정도로 공간을 분리를 했고, 그래서 이렇게 좀 날씬하게 <laughs> 왔다 갔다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요 욕실의 또 포인트 중 하나는 세면대인데요. 세면대가 좀 와이드한 세면대를 썼고 사각형 라인을 썼습니다. 아까는 좀 캡슐형으로 좀 라운드된 세-, 어, 세면대를 썼다면 이곳은 조금 분위기를 다르게, 이쪽은 아무래도 어른들이 많이 쓰는 공간이어서 좀 사각하고, 어, 와이드한 그런 세면대를 썼고, 아래쪽에 수건걸이, 수건걸이 바를 넣어서 뭔가 좀 분위기가 외국 분위기 날 수 있도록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바닥 마루는 어떤 제품이에요?
이 바닥이요? <laughs> 이 바닥은 마루가 아닙니다.
네? 마루가 아니에요?
<laughs> 정말 마루같이 생겼는데요. 이 바닥은 장판입니다.
음.
저희가 오랜만에 장판을 썼는데요. 마루같이 나온 장판이 있다고 해서 이번에 사용을 했습니다. 고객님이 좀 폭신폭신한 장판을 원하셨어요. 그래서 보통 엘엑스 제품을 제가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번에는 케이씨씨에서 좀 예쁜 장판이 나왔다고 해서 제가 그거를 샘플을 받고 검토를 한 다음에 우리 집 분위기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마루 같은 분위기의 색감의 장판 썼습니다. 근데 굉장히 저도 깜짝 놀랐는데 뭔가 눈으로 보기에 굉장히 마루 질감 같고 실제로 좀 딱딱해요. 근데 막상 밟으면 마루보다는 훨씬 좀 폭신폭신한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이 장판 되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는데 마침 딱 물어봐 주셨네요.
음.
<laughs> 네.
그리고 질감도 마루같이 약간 그런 느낌 나요.
맞아요. 텍스처가 살짝 약간 홈이 있어서 마루 질감이 느껴지고요.
음.
이 제품은 포레스트 엘름이라는 제품인데 사실 저도 좀 검색을 해봤는데 아직 시공 사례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잘 됐다. <laughs> 이번에 저희가 신상 한번 써보자 해서 써봤는데 고객님도 저도 아주 만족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 하우스무드의 현장 어떠셨나요? 따뜻하고 편안한 무드의 코지 하우스. 여러분도 하우스무드와 인테리어 상의하세요. 감사합니다.